민심을 받들어 새로운 역사를 썼던 그날도 추억이 됐습니다. 이제 자리를 비워줄 때입니다.
자, 이 정도면 여기는 다 정리됐네. 이건 다 가져가면 되고.
아, 정말요, 의원님?
어.
네.
제가 국회의원 하면서 가장 처음에 존경했던 분이 김대중 대통령이시고 또 따르고 싶었던 분이시기도 하고 정치하면서 항상 역지사지하는 그 마음 이거를 갖도록 하는데 예, 그게 저한테 삶의 좀 지침이 되시지 않나 싶어요.
사람 마음이 그렇습니다. 비워지는 마음 한 구석만큼 아쉬움이 비집고 들어섭니다.
좀 아쉬움도 있죠. 아쉬움도 있지만 또 뭐 선거 결과에 대해서 어, 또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이고 이십일 대에는 좀 어, 생산적인 국회가 돼서 정치가 대한민국 경쟁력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하는데 좀 더 많은 의원님들이 좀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의원실 가득했던 짐들을 말없이 함께 정리하는 이들. 이선인 김관영 의원과 함께 길게는 팔 년간 의정활동을 함께해온 보좌진들입니다.
이렇게 저도 오랜 동안 십육 대부터 제가 있었는데요. 아, 이런 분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사실 고민이 들어요. 어, 그리고 항상 또 이런, 이런 시기가 사 년마다 한 번씩 반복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근데 막상 어제 이제 짐을 정리하니까 또, 어, 갑자기 또 눈물이 예, 나더라고요. 예.
아직은 다들 국회를 떠날 준비가 덜 되었나 봅니다.
I was just driving and in traffic. I didn't feel it when the earthquake happened, but it really got me thinking. Were you out drinking? Were you in the living room chilling, watching television?
떠나는 의원들을 마중하는 이는 함께 일했던 보좌진들뿐만이 아닙니다.
It's been a year now. Think I figured out how to let you go.